이 시간에는 예배 전에, 설교 전에 어, 지난주까지 있었던 성전에서 드리는 첫 구역 예배, 우리 영상으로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샘솟는 교회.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자, 우리 함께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함께 멈출 수 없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한 번도 빠짐없이, 자, 우리 다 함께 나 기쁨에 춤추리. 다 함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자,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 기타 실력 보셨습니까? 네, 대한민국 교회의 담임 목사 기타 치고 구역 예배 드리는 교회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성전에서 머금은 이 첫 번째 구역 예배, 이 예배의 물기가 여러분들의 가정을 변화시키는 계절의 변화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더욱 따뜻하고 하나 되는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다윗의 인생 노래를 함께 들은 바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 노래의 출발은 단조입니다. 우울하고 무겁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등장하고 불의의 창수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단조의 노래가 어느 순간에 행진곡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화살을 날리시고 번개 불이 번쩍거리고 우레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여러분, 우울한 단조의 노래가 어떻게 하나님의 개선 행진곡으로 바뀌게 되었을까요? 그 시점이 언제냐? 거슬러 올라가고 거슬러 올라가고 거슬러 올라가면 딱 한 절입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칠 절을 기점으로 노래의 계절이 바뀝니다. 칠 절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것은 다윗이 기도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계절은 시간이 지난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문제가 너무 아프고 눈물이 난다고 계절이 바뀌지 않습니다. 신앙의 계절, 인생의 계절은 기도의 무릎에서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그것은 기도의 자리가 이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붙잡음의 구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느냐? 그가 위로부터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심이요. 여러분, 기도는 내가 붙잡던 문제를 위로부터 손을 내미사 하나님께서 붙잡는 시간입니다. 내 질병과 염려를 위로부터 손을 내미사 하나님께서 붙잡는 구도가 바뀌는 지점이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구도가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면 건강의 계절도 바뀌고 삶의 문제의 계절도 따뜻한 은혜의 계절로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잡으심이요, 영적인 구도가 바뀌는 말씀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사 장은 어떤 부제목을 달고 있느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솔로몬의 축복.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축복의 말씀이 이 사 장이라는 보따리 속에 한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크게 세 가지의 복을 주십니다. 먼저는 사람 잘 만나는 복을 주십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솔로몬 곁에 주셨던 만남의 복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솔로몬 옆에 서기관은 누구, 사관은 누구, 군 사령관은 누구, 솔로몬 옆에 붙여주셨던 만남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복 중의 복은 사람 잘 만나는 것, 이게 최고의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좋은 만남은 연약한 믿음도 새롭게 합니다. 좋은 만남을 통해서 닫혔던 인생의 문이 열리기도 합니다. 좋은 만남을 통해서 그칠 것 같지 않았던 슬픔도 눈물도 멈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복된 만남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대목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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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만남을 쭉 열거하면서 가장 첫 번째로 언급하고 있는 만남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왕입니다. 그렇기에 어떤 만남을 앞세워야 되겠습니까? 지혜로운 총리가 누구, 이것 얘기하든지, 아니면 든든한 나라를 지켜줄 국방부 장관이 누구인지, 이것이 가장 앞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남의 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어떤 만남을 가장 앞세우고 있느냐? 우리 열왕기상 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만남의 복 가운데 의도적으로 어떤 만남을 가장 앞에 놓고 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제사장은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요. 여러분, 군사령관을 앞세우든지 총리를 앞세워야 된지 그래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다른 만남이 아니라 제사장 아사리아를 의도적으로 가장 앞쪽에 배치해 놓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그것은 만남의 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좋은 영적인 지도자를 잘 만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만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남의 복 중에 최고의 복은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는 것, 이것이 최고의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납니다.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면 신앙의 계절이, 가정의 계절이, 건강의 계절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목회자 잘못 만나면 신앙의 슬럼프가 시작이 됩니다. 있던 믿음도 까먹고 신앙의 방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복 중의 복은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는 것이고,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들의 자녀 가운데 복된 영적인 리더를 만나는 만남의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이 좋은 목회자를 만나야 인생의 꿈이 달라집니다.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면 예배가 살아나고 말씀 가운데 인생의 뿌리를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복된 영적인 리더를 만나는 복 중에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만남의 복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솔로몬에게 물질의 복을 주십니다. 솔로몬의 그 재산이 얼마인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잘 사는지 못 사는지는 이 밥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밥상이 얼마나 규모를 갖추고 있는지, 격이 있는지 그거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은 솔로몬의 재산이 얼마다 이것을 보여주지 않고 솔로몬의 하루 차려진 밥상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솔로몬의 하루 양식이 등장을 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밥입니다. 저쪽에서는 밀가루가 주 양식이겠죠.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루, 또 굵은 것이 육십 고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합 구십 고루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루라는 이 측량, 이 도량의 범위가 익숙하지 않아서 놀라시질 않는데, 아, 도합 구십 고루입니다. 삼십 고루, 육십 고루, 구십 고루입니다. 구십 고루가 얼만큼 될 것 같습니까? 제가 어젯밤에 이십 킬로그램 쌀포대에 다 담아봤습니다. 네. 아, 구십 고루는 이십 킬로그램 쌀포대로 칠백오십 가마니입니다.
이제는 좀 놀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칠백오십 가마니, 칠백오십 인분 아닙니다. 이십 킬로그램 칠백오십 가마니입니다. 칠백오십 가마니 밥을 하려면 이 솔로몬 집의 식솔들이 몇 명이겠습니까? 이날 반찬은 이날만 잘 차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 이렇게 먹습니다. 한 절 아래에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루 반찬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살진 소가 초장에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아멘. 아, 솔로몬의 하루 반찬입니다. 말씀해 보니까 소가 또 구분되어 있습니다. 살진 소, 초장의 소. 이 살진 소는 따로 마블링을 하기 위해서 사육하는 소. 초장의 소는 방목해서 키우는 자연산입니다. 소만 살진 소 열 마리, 방목한 소 스무 마리, 삼십 마리입니다. 여러분, 이거 일주일 아니라 하루 반찬입니다. 그리고 양은 백 마리, 수사슴, 암사슴, 노루, 살진 새, 이것들은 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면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역사에 관심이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경험을 했는데 밥 이만큼 하루에 해먹는 사람 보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오고 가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가장 큰 물질의 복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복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질의 복을 주셨고 또 어떤 복을 주셨느냐? 아, 이 복도 한번 읽어봐야 되겠지요. 먼저는 사람 잘 만나는 복, 두 번째는 물질의 복, 그리고 이 복이 참 탐납니다. 이 복이 어떤 복이냐? 열왕기상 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솔로몬에게 어떤 복을 주셨느냐? 말씀해 보니까 그가 사방의 민족과 평화를 누렸더라. 여러분, 이게 진짜 복 중에 복입니다. 사람 잘 만나도, 그리고 재산이 소 삼십 마리씩 잡아먹으면 뭐합니까? 사방과 평화하지 못하면 이 평화는 불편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에게 주었던 이 하나님의 평화는 보니까 사방의 사람들과 평화하였더라.
아버지 다윗은 평화하긴 했지만 때때로 전쟁을 치릅니다. 이 민족과 전쟁을 치르고 이방 민족과 전쟁을 치릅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인생 가운데에는 모르겠습니다. 실제로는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에는 솔로몬이 전쟁을 치른 사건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솔로몬은 사방에 있는 여러 민족들과 평화를 했던 겁니다. 이게 진짜 복 중의 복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백 명이 있는데 백 나라 중에 구십구 개 나라와 평화합니다. 딱 한 나라와 불편해서 전쟁을 치릅니다. 여러분, 이거 온전한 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구십구 개 나라와 아무리 평화해도 한 개 나라와 전쟁을 치르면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그 한 나라 때문에 온통 신경이 쓰이게 되어 있습니다. 복 중의 복은 사방 모두와 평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사방 모두와 평화하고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소중히 여김을 받는 솔로몬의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참 부러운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궁금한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도대체 솔로몬은 뭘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사방의 평강의 복을 주셨던 것일까요? 혹시 아버지 다윗 잘 만나서 이 다윗 때문에 저절로 솔로몬이 이 복을 받았을까요? 아니면 솔로몬이 왕이 되느라고 아주 치열하게 여기까지 올라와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불쌍해서 이 복을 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복을 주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셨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 이유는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복을 주신 것은 아, 아버지 잘 맞는 것도 아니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솔로몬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 중에 복은 하나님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드는 것도 중요하고 담임 목사 마음에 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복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 이것이 진짜 복 중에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우리 교회도 사람의 마음에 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솔로몬이 복받았던 것은 왜 그렇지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을까요? 솔로몬의 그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했을까요? 혹시 솔로몬에게 있었던 지혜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을까요? 그것도 아니면 솔로몬에게 있었던 헤아릴 수 없는 이 재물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것은 바로 이 솔로몬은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돌려드릴 줄 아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받은 복을 움켜쥐지 않고 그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사 장에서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 바로 손을 펴니다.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합니다. 인맥을 돌려드리고 성전 건축의 재료를 돌려드리고 칠 년이라는 시간을 왕으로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바로 이 받은 바 은혜를 다시 돌려드릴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마음에 들어 하시느냐? 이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 인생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께 돌려드린 다윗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받은 바 기도의 응답 사무엘을 돌려드린 한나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손을 펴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있습니다. 뒤쪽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려서 세운 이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하는 내용들을 보면 너무 과히 들은 것 같습니다. 너무 넉넉하게 손을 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솔로몬의 재산이 축이 나고 무리가 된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실 전혀 다른 결론을 우리에게 들려준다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이 받은 바 은혜를 오 장부터 팔 장까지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는 솔로몬의 재산이 축이 났더라 이럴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돌려드리고 난 다음에 구 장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다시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는 것도 귀한 복이지만 더 큰 은혜와 복은 하나님이 그 인생을 다시 찾아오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신다. 그리고 다시 찾아오신 하나님은 왜 찾아오셨느냐? 이전보다 더 넘치는 은혜와 복을 솔로몬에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받은 복을 돌려드릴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와 복을 맡겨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복을 맡겨주시는 원칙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맡겨주시는데 불쌍한 사람에게 복을 맡겨주실 것 같아요. 그것도 아니면 연약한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야 이게 인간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 같은데 하나님은 불쌍하다고 연약하다고 복을 맡겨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잘 감당하는 사람에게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우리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달란트 비유에 보면 참 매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원칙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저것을 뺏어서 열 달란트 받은 자에게 한 달란트를 주어라. 그리고 그 아래에 보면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더욱 풍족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잘 감당하는 자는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시고 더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맡겨주시는 원칙과 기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잘 감당하는 사람에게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그 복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쥐고 있는 인생이 되지 마십시오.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릴 줄 아는 손을 펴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시간으로 돌려드리십시오. 그리고 봉사로 돌려드리고 예배로 돌려드리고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께 돌려드리십시오. 돌려드림은 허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들고 다시 찾아오시는 보상의 통로가 돌려드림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불쌍한 사람, 연약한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시지만 하나님은 잘 감당하는 사람에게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움켜쥐는 인생이 아니라 손을 펴서 시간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건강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돌려드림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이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더라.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복을 주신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섬김과 봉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한 주간의 삶, 올해의 삶이 사람의 마음에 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합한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봉사와 섬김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움켜쥐었던 인생에서 솔로몬처럼 손을 펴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숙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이 찬송 속에 담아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할 거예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